오 학년 이 학기 이 단원 분수의 곱셈 마지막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분수의 곱셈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가로가 삼십 센티미터, 세로가 이십 센티미터인 가라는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일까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이기 때문에 삼십 센티미터 곱하기 이십 센티미터를 계산하면 육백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런데 직사각형 나의 넓이는 가의 넓이의 삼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직사각형 가를 세 개로 똑같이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이니까 이 연두색 부분이 나죠. 직사각형 나의 넓이를 식으로 나타내보면 가의 넓이 육백 제곱센티미터 곱하기 삼분의 일로 나타낼 수 있고 계산하면 이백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직사각형 다의 넓이는 가에서 나를 뺀 넓이의 사분의 일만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남은 보라색으로 테두리 쳐진 부분을 똑같이 네 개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이니까 이 노란색 부분이 다가 되죠. 식으로 나타내면 가의 넓이 빼기 나의 넓이의 사분의 일이니까 가로 열고 육백 빼기 이백 가로 닫고 곱하기 사분의 일이 다의 넓이가 되겠죠. 계산을 하면 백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직사각형 라의 넓이는 가에서 나와 다를 뺀 넓이의 오분의 일이니까 이 하늘색 테두리로 쳐진 부분을 똑같이 다섯 개로 나눈 것 중 하나만큼이니까 요 하늘색 부분이 라가 되죠. 식으로 나타내면 괄호 열고 육백 빼기 이백 빼기 백 가로 닫고 곱하기 오분의 일이 됩니다. 계산하면 육십 제곱센티미터가 되죠. 색칠하지 않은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나의 넓이는 가의 넓이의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남은 부분은 가의 삼분의 이만큼입니다. 이 남은 부분의 사분의 일이 다이므로 남은 부분은 가의 넓이의 삼분의 이의 사분의 삼만큼이 되죠. 또 이 남은 부분의 오분의 일만큼이 라였으니까 남은 부분은 가의 넓이의 삼분의 이의 사분의 삼의 오분의 사만큼이 되는 거죠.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가의 넓이 육백 제곱센티미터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사가 되니까 이백사십 제곱센티미터가 아직 색칠을 하지 않은 부분입니다. 이 단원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삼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